일단은 방어 관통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외형 변경 20개씩 사가지고 이거 만족스러운 옵션이 나올 때까지, 첫 번째는 레벨업을 좀 해야 되니까 일반 몬스터 추가 피해 또는 파괴력 또는 대인방어 이런 거 나오면은 일단은 고정을 할 거예요. 뭐 치명 확률이 높게 나온다던가. 외형을 자 바꿔봅시다 여러분들. 자, 방어 관통 두 개 바꿉니다. 자, 가보자. 일몬추 4개, 그 다음에 대인방어 이거는 PB 옵션이고 옵션도 괜찮고, 그 다음에 피흡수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일단은 갔다가 나중에 진짜로 제대로 PK를 하거나 이럴 때 일몬추 이거를 바꾸는 걸로. 렙업일 때 일몬추가 엄청 좋으니까 일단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은 복귀 작업은 되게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네. 100억 노래계 8강입니다. 자, 100억 노래계 up 한 번, 100억 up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자, 고고씩. 자, 이거 9강 갈게요. 9강을 누르면, 자, 가자! 자, 이거는 안 봐도 성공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딱 누르면 성공합니다. 오케이. 자, 100억 노래계 하나 졸업하고요. 행복바람 오진다. 야, 이게 뽕맛인가. 이렇게 한 부위 일단은 졸업합니다. 제가 무기를 이거를 하나 더 먹었는데, 근데 이거 영혼의 파편 18개가 부족함. 계정에 저거 부족하니까 나는 쿨가이, 선수 마일리지, 영혼의 파편 이거를 삽니다. 자, 마일리지 빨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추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촉매제를 추가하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갑니다. 자, 이거 누가 그랬어요? 즉시 제작을 하면 얘를 금강이 뜬다. 5, 4, 3, 2, 1. 즉시 제작 간다! 오, 예리 금강이 아니네. 일반 금강. 야, 이거 뭐냐? 야, 예리 금강 나와야지 마. 뭐야 이거? 거래 가능. 잠깐만. 거래 가능 여러분들. 이거 거래 가능해. 항보가 과연 7, 8, 9, 짠! 누르면 5강. 일단 6강 갖고 강화 갑니다. 자, 돈 벌자 우쭈쭈쭈. 5강보 5판 국룰이자는 아니에요. 설마 이번에도 오잡이일까? 에이, 설마. 이번에도 오잡이면 진짜 이것은 운명. 갑니다. 자, 괜찮아요. 오케이. 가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6강 가고, 이제 7강 다이렉트로 가고, 강화는 흐름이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되냐? 쎄한데? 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추진력. 여기에서 여러분들 강화 단계 유지는 8강을 가기 위한 큰 그림이었다. 오지고요. 지리고요. 오케이. 8강 성공. 8강 오졌다. 바로 해서. 자, 여러분들 강화는 느낌 흐름이다. 이거는 9강각 바로 뜹니다. 9강.
자, 간다! 자, 10강 성공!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10방패. 오케이, 이거지, 여러분들. 봤어요? 강화, 이겁니다. 이게 강하고, 이게 나라고, 이게 바람이다! 오케이, 오졌어. 좋았어. 지렸어. 야! <laughs> 야! 질 안 가도 된다! 이걸로 존버! 여러분, 이거는 이제 9강 실패할 거예요. 무슨 수를 써더라도 실패를 하고 5짜리를 재물로 줘야 될 겁니다. 이거는 재물을 한번 주고, 잘 봐요. 재물을 한번 주고 8강이 여기에서 만약에 8강이 뜨잖아요. 그러면 이때 여러분 8강이 뜨면은 이때 재물을 넣는 거야. 이거는 맞아. 이렇게 가는 게. 8강이 떴잖아. 이제 여기에서 목걸이를 딱 넣고 이제 이거를 실패를 합니다. 여기서 실패를 한 다음에 잘 봐요. 강화 단계 유지. 이거 가장 최선의 가장 베스트. 이거 딱 하면은 이제 9강이 딱 성공을 하고 나는 플러스 9강을 팔기는 개뿔. 아, 괜찮아. 자, 여러분 장터에 한 6천으로 팔면 되나?